자, 7번부터 한번 해볼게. 7번, 7번 어딨노? 자, 이건가요? 자, 두 점을 잇는 선분이 J라고 했는데, 자, 이게, 승아, 이게 시험 때 있잖아. 생각 안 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항상 그림 그리는 연습을 해야 돼. 빠르고 정확한 그림이 제일 중요하다. 왜냐하면 지금 기억나는데 시험 때 돼서 기억 안 날 수 있으니까 선분 AB가 있다라고 하니까 좌표 딱 적어주시고 바로 정확한 그림이야. 자, 그래서 그림을 적는 이유는 그래야 우리가 풀 수 있으니까. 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의 방정식이니까 여기를 수직, 직각으로 뭐 했다? 빨간색 표시할까? 직각으로 이등분했다. 요게 표시가 돼 있어야 돼. 당연히 좌표도 있어야 되고. 자, 그리고 그 직선이 뭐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다. 자, 그럼 이렇게 갈 것 같아, 쌤은. 일단 중점이 보이지? 중점을 m이라고 하면 x좌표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하니까 a 플러스 4 나누기 2, y좌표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하니까 8 나누기 4니까, 아, 8 나누기 2니까 4인가요? 됐지? 자, 중점 구해놨고 또 하나는 일단 중점을 대입해볼까요? 예, 중점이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요거 대입할게요. 여기에 대입하면 2분의 a 플러스 4는 마 4 플러스 b 이렇게 되지. 자, 그럼 2 곱하시면 a 플러스 4는 마 8 더하기 2b 이렇게 될 거야. 자, 넘어가면 a 마이너스 2b가 마이너스 10이다. 식 하나 잡았지. 자, 중점을 대입해서 식을 하나 잡았고요. 두 번째, 안 쓴 조건이 있는데 수직 조건 안 썼지. 맞지? 그러니까 AB의 기울기 우리가 구할 수 있지 않냐? 두 점 아니까 기울기 구할 수 있지. AB의 기울기고 그리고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야. 자, AB랑 이 직선이 수직관계니까 AB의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AB 선분 AB의 기울기는 뭐가 된다? 이 직선에다가 역수취한 다음에 부호 바꾸면 되지. 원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데 거기에다 역수취한 다음에 부호 바꾸면 수직인 놈의 기울기 AB 기울기가, 자, AB 기울기가 얼마다? AB의 기울기가 걔랑 수직인 놈이 마이너스 1이니까 AB 기울기는 1인 거지. 그러면 두 점 줬으니까 기울기 구하자. 두 점 좀 항상 기울기 줬다는 거 명심. 자, a 마이너스 4분의 y 증가량 3 빼기 5 됐냐? 자, 그랬더니 이게 1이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는 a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a는 2가 되겠지. 여기까지 됐니? 자, 그럼 a 자리 2를 딱 집어넣으면 여기 집어넣으면 되지. 2마 2b가 마이너스 12니까 자, 마이너스 2b가 마 14가 되고 그럼 b는 7 되는 거 맞냐? 자, 그랬더니 a 플러스 b는 얼마다? 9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10번 가볼게. 10번 어딨노? 자, 10번 보면 이거는 중요한 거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된다. 자, 얘랑 얘가 수직이다 라고 했는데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수직, 여기서 끊자. 자, 수직이니까 기울기랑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1이면 되는 거 맞니? 그지? 그래서 1번 직선, 2번 직선 해볼게. 그럼 1번 직선 기울기 구하려면 y는 뭐꼴로 정리해야 되니까 자, ay만 남기고 넘기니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러면 1번 직선이 y는 마이너스 a분의 1x 플러스 a분의 1이야. 자, 빠르게 정리해서 잡아야 돼. 자, 이런데 헤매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2번 직선은 y만 남기고 역시 넘기면 3x, y가 양수되는 쪽으로 이항시켜준다라고 생각하면 될 거야. 그거 바꾸니까 맞지? By 놔뒀으니까 3x 이항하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럼 2번 직선은 y는 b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b분의 3x 마이너스 b분의 1 이렇게 잡겠지. 됐지? 자, 여기서 하나 잡자. 둘이 수직이니까 기울기랑 기울기 곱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다. 기울기는 뭐다? x 앞에 이게 y는 뭐꼴로 정리했을 때 x 앞에 기울기지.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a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b분의 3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지. 계산 맞아 하니까 ab분의 3이 마이너스 1이야. 자, 그러면 ab 양변에 곱하면 마이너스 ab가 3이지. 그러면 ab는 마3이다. 하나 체크해 두시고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1번이랑 저 얘를 3번이 할까요? 얘를 3번이 할게. 요거 3번이 평행하대. 자, 1번, 3번이 평행하다니까 3번 또 구해봐야겠네. 마치 기울기에 평행하다는 말은 평행하다 말을 딱 보는 순간 뭐는 같고 기울기는 같고 y절편, y축 딱 도입하면 y절편은 달라요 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 알았지? 자, 그러면 정리하자. 자, 3번 직선에는 y 앞에 음수 있으니까 y 있는 걸 왼쪽으로 이항시키면서 오른쪽에 적을게. 자, 이거 이항시킨 걸 이쪽에 적고 나머지 걸 그대로 적으면 되죠. 그러면 자, 그러면 3번 직선은 y는 먹고로 정리해야 되니까 b 뿔 3분의 1x 더하기 b 뿔 3분의 1이지. 자, 그럼 잘 보세요. 자, 둘이가 평행하다 했으니까 1번과 3번이 평행하다 그 말인 거지. 자, 그러면 1번의 기울기랑 3번의 기울기가 뭐하다? 같다라는 거 아니겠냐? 자, 그러면 마이너스 a분의 1은 b 플러스 3분의 1이야. 자, 그러면 요거 마이너스를 위쪽으로 준 다음에 분모를 대각선으로 찍찍 곱하면 되겠지. 됐지? 분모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찍, 이렇게 찍 곱하면 될 것 같다. 자, 그럼 정리해주면 마 b 마 3이 a가 될 거지. 자, b 왼쪽으로 이항시키면 a 플러스 b는 마 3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지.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끝났잖아. 제곱의 합, 합곱 나왔으니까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자, y절편이 다르다는 쓸 필요가 없는 게 그냥 식 하나밖에 안 나왔지, 맞지? 뭐 걸러야 될 게 있으면 y절편이 다르다 했을 건데 그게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갔어요. 자, y절편이 다르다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맞지? 자, 그래서 자, 요거랑 요거 가지고 제곱의 합을 구하라니까 제곱의 합은 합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곱이지. 요거 절대 까먹으면 안 되죠. 중학교 때부터 했던 거 집어넣으면 9고 그다음 마이너스 2에 곱이 마3이지. 그랬더니 답은 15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10번에 4번. 자, 그 다음에 11번으로 가보자. 자, 11번 보니까 아하, 아, 요거는 못 봤던 놈이네? 이게 뭐지? 자, 일단 이런 아이디어야. 점이 수업 시간에 못 봤던 것 같은데 2,5 예전에 없었던 문제 같아요. 이 점에서 직선의 수선의 발이라고 했는데 수선의 발이란 게 요렇게 수선의 발 내린 요거를 수선의 발이라고 하거든. 요거를 뭐라 하자? H. 수선 내린 거를 수선의 발. 만나는 점을 수선의 발이라고 합니다. 수직으로 만나는 점. 자, 그러니까 H의 좌표 구하라는 건데 이 H 좌표 구하라는 건데 잘 보면 이런 생각이 든다. 쌤은 뭔 생각이 드냐면 이거 교점 아니야 이런 거지. 뭐 지금 이 직선이 얘지, 맞지? 이 직선이 얘고 이 A를 지나는 직선을 구한다면 A를 지나는 직선을 이거 점에서 이게 나는 건데 이게 연장시키면 이런 직선이잖아. 이런 직선 맞지? 이 직선을 구하면 두 직선의 교점을 구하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 자, 수선의 발 H의 좌표를 구하라는 건데 됐니? 그럼 H의 좌표는 이게 교점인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인 거지. A를 지나는 직선과 y는 x-1의 교점. 그러면 A를 지나는 직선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교점 구하려면 연립해야 되니까 A점을 지나는 직선을 잡아야 되는데, 자, 원래 직선의 기울기, 이놈 기울기가 지금 1이지. 걔랑 수직인 놈의 기울기는 역수취한 다음에 부호 바꾸니까 내가 구하려는 놈은 마이너스 1이 기울기고 지나는 점이 얘니까 우리 직선 잡을 수 있지. Y는 기울기 가로 지나는 점 2,5니까 x 마이너스 지나는 점 x좌표 플러스 지나는 점 y좌표 하니까 y는 마x 플러스 7 되고, 자, 교점이 야, 이거랑 누구의 y는 x 마이너스 1의 교점인데 교점을 연립해서 잡을 수도 있는데 둘이가 뭐 할 때야 같다 해서 잡아도 상관없지 않나? 그치? 교점이란 거는 저 직선과 저 직선이 같을 때니까. 자, 그래서 같다 해서 잡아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yx 플러스 7 이 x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x가 넘어가니까 8 이렇게 될 거고, 그럼 x는 4지. 자, 그거를 여기 넣어도 되고 아니면 위에 넣어도 되고 아무데나 넣어도 돼요. 그랬더니 그 값이 얼마다? 4,3이다. 그래서 h의 좌표는 4,3입니다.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아. 수선의 발이 뭔지 모르면 못 풀 수도 있다. 자, 그 다음에 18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18번 보시면 어디 있노? 밑에 있나?
자, 두 직선 사이 거리가 루트 10일 때 쟤를 구하라. 이거 굉장히 까먹으면 안 된다. 이거 까먹으면 못 풀 문제가 많아요. 자, 두 직선 사이의 거리인데, 자, 이 직선과 이 직선이 있대. 얘를 1번 직선이라고 하고요. 얘를 2번 직선이라고 합시다. 자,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당연히 수직 거리를 말하는 거고, 공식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한 직선에는 점을 잡고 한 직선에는 직선 잡으면 되는데 아무 점이나 잡아도 되거든. 애지간하면 절편 잡는 게 좋겠지. 자, 그래서 자, 쌤은 y가 0일 때 x값으로 잡아볼게. X가 0일 때 y값도 상관없어. Y가 0인 1번 직선에 y가 0일 때 x값 해보니까 2지. 2,0과 2번 직선 3x-y 플러스 k는 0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면 되는 거야. 자, 점직거리 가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로 구하는 거죠, 결국. 그래서 그 거리가 얼마라고? 얘가 루트 10이래. 그럼 쓰자. 루트 x 계수의 제곱 9 더하기 y 계수 제곱 1 분의 x자리 2 넣고 y자리 0 넣으니까 6 플러스 k의 절대값 했더니 그게 얼마 나왔다? 루트 10 나왔대. 자, 그러면 절대값 k 플러스 6이 10, 10, 루트 10 곱하니까 10 되는 거 맞냐? 자, 그럼 절대값 없애면서 뭐 해준다? 풀마 붙여주면 되지. 자, 그랬더니 k 값이 6이 이항되니까 4거나 또는 이항되니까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는 거지. 될까? 자, 근데 문제가요, 두 개 나오면 항상 문제 다시 보는 거야. 양수 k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16은 안 돼서 답은 얘가 되겠지. K는 4다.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아. 자, 요거 복습하고 시험 때는 맞추도록 하자. 수고했어.